제일제당에서 밥이 나왔어요.
햇반.
좋은 이천쌀로 정성스럽게 지었어요. 2분만 데우면. 어머, 세상에, 금방 한 밥 같네.
늘 따뜻한 밥, 햇반 자신있게 만듭니다.
이제 매일 따뜻한 밥을 드세요.
제일제당.
제일제당에서 밥이 나왔어요.
햇반.
좋은 이천쌀로 정성스럽게 지었어요. 2분만 데우면. 어머, 세상에, 금방 한 밥 같네.
햇반 자신있게 만듭니다. 제일제당.
제일제당에서 밥이 나왔어요.
햇반.
좋은 이천쌀로 정성스럽게 지었어요. 2분만 데우면. 어머, 세상에, 금방 한 밥 같네.
햇반.